피부에 좋은 제품 뭐 없나? 내일이 소개팅인데 화장도 안 먹고 큰일이네. 어, 잠깐만. 찾았다! 고보습 고충전 에센스. 좋아, 좋아, 주문주문. 자, 이제 시작해볼까? 클렌징은 꼼꼼히, 스킨 듬뿍, 로션 듬뿍 찹찹 발라주고 에센스도 듬뿍듬뿍, 마지막으로 파데까지 쓱쓱 발라주면 뭐, 뭐지? 이걸 어떡하면 좋지? 이럴 때를 위해 준비한 다이아피아 고트밀크 앰플 마스크팩. 하나, 아낌없이 들어간 삼십삼 그램의 앰플 용량. 둘, 수분 강화, 화이트닝, 탄력 개선, 올인원 삼 단계 시스템. 셋, 산양유, 콜라겐, 티트리, 세 가지 친환경 주요 성분. 일주일에 딱 세 번 고트밀크 앰플 마스크팩 삼삼삼으로 피부 고민 해결하세요.